분단의 현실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파주 임진각. 한반도 평화 통일을 염원하는 청년들의 메시지를 모으는 평화의 손편지 행사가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에서 열렸습니다. 한 통의 편지가 평화를 실현하는 기적이 되길 바라며 대한민국 청년의 이름으로 문재인 대통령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DPCW를 지지하고 서명해 줄 것을, 평화 통일을 위해 국민의 마음을 함께 모아줄 것을 한자 한자 정성스레 손으로 적습니다. HWPL은 전쟁을 끝내고 진정한 세계 평화를 이룰 답으로 DPCW 십 조 삼십팔 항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IPYG는 자국 대통령에게 이 DPCW를 기초로 전쟁종식 국제법을 제정하자고 촉구하는 피스 레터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 각국 청년들이 손수 작성한 편지는 각국 대통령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분명 DPCW 십 조 삼십팔 항은 전쟁과 분쟁을 중재하고 방지할 방법과 평화를 존속시킬 방법을 포함하고 있기에 이것을 갖고 함께 뛴다면 반드시 전쟁이 더 이상 없는 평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번 행사는 구 일과 십 일 이틀간 서울, 부산, 대구 등 전국 서른다섯 개 도시에서 진행됐습니다. 작성된 편지는 십오만 명이 참여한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달할 예정인데요.
청년들의 십오만 통 편지를 작성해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달을 할 예정입니다. 그 이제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달이 되면은 디피씨더블유가 실현이 돼야 이 남북 통일을 이룰 수 있는 것을 인지를 하고 또 이제 유엔에 가서 알릴 수 있기 때문에.
HWPL의 산하단체인 청년그룹 아이피와이지는 꽃 한번 피워보지 못한 청년들이 더 이상 전쟁에서 죽어서는 안 된다는 HWPL 이만희 대표의 메시지에 공감해 함께 평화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평화를 기원하는 타종이 울리고 출발 구호로 시작된 평화 걷기 대회. 강렬한 햇빛에도 밝은 표정으로 평화를 위한 걸음을 힘차게 내딛습니다. 긴 행렬이 끝없이 이어지고 어느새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을 가득 메운 청년들. 전쟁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이지만 평화 통일을 바라는 마음은 어른들 못지않게 뜨겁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청년들이 많이 희생되기 때문에 진짜 전쟁이 종식되고 청년들이 진짜 평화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평화가 진심으로 이루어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참여했습니다. 저희의 마음이 아무래도 진심으로 전달되길 바라면서 꼭 디피씨더블유가 어, 상정이 되기를 하는 그런 내용을 담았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랑 같이 평화라는 주제 하나 가지고 이렇게 모였다는 게 정말 가슴이 솔직히 많이 벅차고 지금도 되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되게 기쁩니다.
국민들이 평화를 원하고 통일을 원해도 이제 정치 쪽이나 위에서 뭔가 적극적으로 움직여주시지 않는다고 많이 얘기를 들었었어요. 저희 시대는 전쟁을 겪어보지 못한 시대잖아요. 그래서 아직 전쟁이라던가 이런 두려움도 없고 실감도 안 나고 많이 느끼지 못하겠지만 사실 저희보다 더 많이 느끼셨던 분이 정치인들 그쪽 세대이시잖아요.
네.
그럼 무서움을 아신다면 제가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조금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힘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최근 남북 정상회담으로 통일과 평화에 대한 갈망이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워진 지금, 에이치더블유피엘의 거침없는 평화운동이 어떤 성과들을 낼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천지TV 황금중입니다.